우리는 모두 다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자기가 풍성하지 않고 궁핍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물론 각자가 가지고 있는 풍성한 삶에 대한 정의는 다를 것입니다. 누군가는 자녀가 잘 되는 것이 풍성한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좋은 집에 사는 것, 또 누군가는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 그런 것들 등등으로 우리는 풍성한 삶을 나름대로 정의하고 그것을 추구하면서 이 인생을 살아나갈 것입니다. 그럼에도 확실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풍성한 삶을 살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열매 맺음을 바라볼 수가 있고 또한 그 열매 맺음 가지고 기쁘고 감사하고 싶다는 마음은 우리 모두 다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감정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은 가질 수 있는 자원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요즘 동계올림픽이 한창입니다. 이 올림픽에서 중국의 행동은 우리나라로 하여금 굉장히 화가 많이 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수들이 그래도 피땀 흘려가지고 그렇게 훈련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뛰어난 실력으로 그 자리 가운데 참석을 했는데, 근데 중국의 정당하지 못한 그런 행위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선수들의 그 노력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편에서는 아주 커다란 그런 화나는 감정이 발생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왜 중국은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런 중국을 향해서 그렇게 화가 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금메달이라는 자원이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그 운동선수들은 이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4년간 정말 피땀 흘려서 훈련했습니다. 사실은 어린 나이 때부터 자기가 먹고 싶은 것 참아가고 그리고 자기가 놀고 싶은 것 참아내면서 그 고통스러운 훈련을 하나하나 견뎌나갔습니다. 왜냐하면은 금메달이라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정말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준다는 그 열매가 있다는 것, 그거 하나만을 바라보고 왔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이 금메달이 주어진다라고 했으면은 우리는 화가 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다 주어지는 거니까 그 자리에 참석한 선수들 또한 화가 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금메달이라는 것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오로지 1등에게만 수여되는 그런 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화가 나고 또한 안타까워하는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듯 누군가는 풍성하다라고 여기는 것을 붙잡을 것이고 누군가는 풍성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유는 이 세상은 한정적인 자원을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가난해진다면 누군가는 풍요롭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인 그런 현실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 또한 풍성하다, 풍요롭다라고 많이 느낄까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 저에게 지금 100억이라는 그런 돈이 주어진다면 나는 과연 어떤 감정을 가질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100억을 가지고 있다면 거기에 저는 만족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분명히 지금의 제 상태에서 100억이 주어진다면 굉장히 많은 돈입니다. 어쩌면 평생 먹고 살아도 남을 정도의 돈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100억이 실제로 저의 손에 쥐어진다면 저는 1000억을 바랄 것 같습니다. 1000억이 만약에 쥐어진다면 그 이상의 것들을 더욱더 많이 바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돈이 나에게 풍성하게 만들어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내 주변의 친구들, 사람들을 채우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명예, 명성을 얻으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렇게 나의 욕망은 자꾸만 갈구할 것 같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이 세상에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충분히 만족할 만큼의 풍성한 열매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풍성한 삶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모든 사람이 다 풍성해지지 못하도록 만들어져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곳은 풍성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1등 그 금메달이 주어지는 곳, 모든 사람에게 충분히 만족스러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곳, 아니 사실은 하나님 한 분이 존재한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풍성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선을 조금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풍성한 열매는 우리들에게 결국은 끝없는 목마름밖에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풍성한 열매는 목마르지 아니한 영원한 생수, 그것을 우리들에게 선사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성경이 말하는 풍성한 열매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보고, 또한 그것이 어떻게 우리들에게 풍성한 삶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작성한 옥중서신입니다. 대략 한 62년, 63년 정도로 추정이 되어지는데 저작 시기가요. 이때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붙잡혀서 감옥에 투옥되어져 있는 그 시점입니다.
이런 와중에 빌립보 교회를 생각해내고 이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참 좋아했고 사랑했던 교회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빌립보서 1장 3에서 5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이 표현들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복음을 접하는 그 시점부터 지금 현재 이 시점까지 사도 바울이 로마에 투옥되어져 있는 그 상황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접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흡족한 마음이었을 겁니다. 특히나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 30절을 보면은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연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9에서 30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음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은 바울 자신이 경험했었던 그 고난이 이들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질감을 많이 느꼈을 것입니다. 은혜를 주신 것은 고난을 받게 하려 한 것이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이 경험한 그 싸움, 은혜를 받아서 고난 가운데 치열하게 싸웠었던 나의 삶, 그것이 너희들에게도 있구나 라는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위로의 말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니 바울이 빌립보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빌립보에도 분명히 고난은 있었고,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한 번도 그 복음을 놓치지 아니하며 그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싸웠었던 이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들에게는 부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곳이 완벽한 그런 공동체가 있겠습니까? 초대교회에도, 그리고 이 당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너무 사랑했었던 이 빌립보마저도 분명히 연약함은 존재했을 것이고, 그리고 불안한 그런 모습들을 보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부유함을 토대로 한 자신감이지 않았을까 추정을 해봅니다. 빌립보는 필립 2세라는 인물이 만든 성읍입니다. 성읍을 만들게 된 그런 동기는 그 근방에 금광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금을 캐기 위해서 그래서 만들어진 곳이 빌립보라고 합니다. 또한 이곳에 정착한 인물 등 중에 상당수는 퇴역한 로마 군인들이라고 합니다. 로마 군인으로서 이제 복역을 하다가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은 주로 가서 살았던 곳, 그것이 바로 빌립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곳은 로마 시민권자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세금 면제 등의 어떤 특혜를 받는 자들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심지어 로마 지방 총독의 간섭이 없을 정도로 그냥 자체적으로 그곳을 이제 행정적으로 통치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던 곳이 바로 빌립보입니다. 예루살렘만 봐도 그곳에 총독이라는 인물들이 항상 있지 않았습니까? 뭐 헤롯부터 시작해서 뭐 빌라도 이런 사람들이 다 로마 중앙 정부로부터 파견되어진 총독들입니다. 로마를 대신해서 그 지방을 다스릴. 그런데 그런 인물조차도 없이 그곳이 자체적으로 운영이 될 정도로 이 빌립보라는 곳은 굉장히 상류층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 사는 사람들이 크게 보여주는 죄악은 무엇이 있을까요? 뭐 음란한 뭐 이런 것들도 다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에서는 등장하지 않아서 그래서 추정할 수 있는 것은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권력 혹은 돈을 의지하는 것. 그러니까 돈과 그 권력이 우상이 되어지는 죄악들, 이런 것들이 빌립보에게는 하나의 잠재되어져 있는 위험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경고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에서 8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구절은 빌립보서의 중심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구절이 말씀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나 그러나 피조물의 형체를 가지사 이 성육신하시고 그리고 자신을 낮추셔서 피조물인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며 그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리적인 용어로는 예수님의 비하, 승귀 이 두 개 중에 비하입니다. 그 찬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사 비천한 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자신의 그 모든 것을 비워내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이 땅 가운데 살아나가셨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비하라는 교리적인 용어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야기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또한 자신의 돈과 권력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세상 가운데 내려오셨다. 겸손한 왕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런 연장선에서 사도 바울은 또한 자신의 삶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에서 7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아멘. 사도 바울 또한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예수님만큼 그 정도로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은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한 것은 그래도 상류층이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가말리엘이라는 당대 아주 유명한 랍비의 제자였습니다. 이 사실만 보더라도 로마 전역에서 봤을 때는 모르겠지만 예루살렘 지역에서는 어깨를 딱 펴고 다닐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지역에서 그 누구도 사도 바울을 함부로 할 수 있었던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삶을 해로 여겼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강도를 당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해서 도망치기도 하고 그리고 감옥에 투옥되어지기도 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텐트를 직접 짜기도 하며 그 고난의 길을 직접 걸었습니다. 이런 자신의 삶을 빌립보 교회에게 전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랬듯이 나 또한 그랬고, 그리고 내가 그랬듯이 나를 닮아서 너희 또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금, 권력 그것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해악된 걸로 해로 봐라. 그래야만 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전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신들이 가진 것이 현혹되지 아니하며 지금과 같이 예수님 외에는 해로 여긴다면 풍성한 열매가 이들에게 있을 것이다.
그것들을 설명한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풍부에 처해보기도 했고 비천에 처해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배불러운 것을 알았기도 했고 배고픔을 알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이 배운 것이 하나가 있는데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직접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전부 다 배설물과 같이 해악된 것처럼 여기고 살다 보니까 자기가 배운 것이 하나가 있는데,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더라 라는 것으로 자기의 삶의 어떤 그 결정체를 이 빌립보 교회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초점은 가난했을 때 예수님의 능력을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랬다면 앞구절에서 풍요, 배부름 같은 단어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요한 삶 가운데서도, 가난했던 삶에서도, 그리고 풍요로운 그런 삶 가운데서도, 내가 비천한 삶 가운데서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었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많은 것을 가졌기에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2010년도에 중국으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이때 제가 간 지역은 중국 서부 지역입니다. 서부 지역은 개발이 많이 안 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소수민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제가 그쪽에 들어갔습니다. 그 산 안에 있는 여러 마을들을 돌았었는데 마을 하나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한나절이 걸립니다. 뭐 3, 4시간 걷는 건 기본이고요. 거의 뭐 하루 종일 걸어서 산길을 그렇게 꼬불꼬불 헤쳐 나아가야 다음 마을로 이동하고 그렇게 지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때로는 경운기를 타고 들어갑니다. 근데 산길입니다. 그래서 엄청 통통 튀어가지고 엉덩이 뼈가 너무나도 아팠던 그런 기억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간 그 마을에는 전기가 잘 들어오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2010년도에도요. 전기라는 그 선이 들어온 게 고작 10년밖에 안 됐었고 그 들어온 것 또한 힘이 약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켜놓으면은 바로 다운되어져 버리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것은 화장실도 딱히 없었습니다. 이제 샤워를 하고 싶으면은 비가 온 뒤에 저장하는 그 물 탱크가 좀 차야지 그 물 가지고 겨우 조금 샤워를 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몸이 엄청 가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뭐지 하고 일어나서 핸드폰 후레쉬를 비춰봤더니 거의 빈대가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깨자마자 그거 다 막 치워내고 그 다음에 양말부터 시작해서 밴드 들어가 있는 막 추리닝, 뭐 후드티 막 이런 걸 꽁꽁 해가지고 빈대가 제 몸에 쉽게 못 들어오도록 하고 그러고 잠을 자야 했었던. 더욱더 놀라운 거는 손님이 왔다고 가장 좋은 이부자리를 내줬던 그런 곳입니다. 그곳이요. 알고 보니까 신혼부부의 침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그 당시에 가장 좋은 이불이나 이런 거, 그리고 가장 최신의 이불들이었는데 그런 상태였던 겁니다. 제가 거기에 들어가서 느낀 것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자, 솔직한 말로 진짜 버티기 힘들다. 제가 이 한국에서 너무나도 풍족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대조적으로 상대적으로 더 엄청 풍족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고작 2주가 조금 안 되는 그 시간이 참 힘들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더 힘들게 했었던 건 뭐였냐면은 그 당시에 제가 선교에 대한 꿈을 굉장히 크게 꾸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살라고 하면은 살 자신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 이 땅 가가지고 선교해라 라고 하면은 저는 하나님 좀 다시 한번 생각해 주면 안 될까요? 이렇게 대답을 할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이 된 겁니다. 분명히 그 전에는 부르신 곳에 내가 반드시 가겠습니다, 뭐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입니다. 제가 오히려 풍족한 삶을 살았었기 때문에 그런 삶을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풍요롭기 때문에 때로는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연예인들, 뭐 대기업 CEO, 지하철 쉽게 탈 수 있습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아내와 손붙잡고 이마트 가서 장 보는 일, 그런 사람들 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때로는 풍요롭기 때문에 또한 모든 것을 할 수 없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표현은 풍요롭든 풍요롭지 않든 간에입니다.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뿐만이 아니라 부자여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노라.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감사의 표현을 합니다. 자기가 복음을 전파하고 다닐 당시에 자신을 도와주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두 번이나 바울이 필요한 것을 보내주었다고 하지요. 그러면서 더합니다. 이 편지를 쓰는 것은 감옥에 갇혀서 필요한 것을 구하기 위해 작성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더욱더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바래서, 그래서 내가 이 편지를 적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나갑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자, 이 표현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딱 하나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것밖에 없습니다. 다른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표현을 쓰는 그 마음, 그 안에는 그 자신의 삶이 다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이제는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시점에서 유언장과 같이 남겨진 이 표현을 보면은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을 빌립보 교회에게 하나하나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유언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 교회에게 전달되어진 표현처럼 우리 또한 사도 바울의 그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부했기도 했었고 비천하기도 했었으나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삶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삶이 풍성한 열매를 맺었던 것을, 자신의 삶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삶이었다는 것을, 이런 고백이 담겨져 있는 이 메시지를 우리는 좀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풍성한 열매는 결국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해낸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하나 세워나가는 것들, 하나님의 영광이 만방에 드러나는 것들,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그게 바로 내 인생의 풍성한 열매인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이 열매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 이게 풍성한 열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쏟아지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천국에 올라간 것을 맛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천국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이라는 곳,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영원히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예배 시간이 많이 졸리기도 하고 힘들기 때문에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린다 하면은 나 천국 안 가고 싶다라는 생각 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하는 순간 자체가 너무나 행복한 순간입니다. 우리가 지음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지어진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지어진 게 우리들입니다. 창조된 목적 그대로 사는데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무엇이 걸림돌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배 시간에 걸림돌이 되는 이유는 왜냐하면 우리 죄 때문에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우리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보니까 예배 이 시간이 고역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나 그 죄악된 모습에서 벗어나서 완벽하게 천국에 들어가는 그 완벽한 성화가 이뤄진 상태라면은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행복한, 이 세상이 이야기했었던 그 풍성한 삶이라고 했었던 그것이 저 천국에서는 영원히 펼쳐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나가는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빌립보 교회의 이 서신서를 기억해야 됩니다. 빌립보 교회에 왜 사도 바울이 작성한 것 같다고 느껴졌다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에서 좀 벗어나도록, 그것들이 아니라 그것과 좀 멀어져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을 다시 한번 붙잡고 살아나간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해서 우리 또한 이것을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이제는 풍성한 삶이라는 정의를 다시 한번 세워서 내 가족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게 풍성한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남아있는 인생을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나그네의 인생, 청지기의 인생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 그런 인생만을 살아나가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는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때로는 고난뿐만이 아니라 즐거움과 성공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이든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우리 주님 한 분. 이분이면 우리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모든 것, 세상의 것들은 배설물로 해악된 것으로 여겨야 됩니다. 진짜 풍성한 열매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가 쓰임받는 그 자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세상을 멀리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데 더욱더 힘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도님들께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특별 새벽 기도 때 열심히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악착같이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어떤 돈도 명예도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귀중한 건 없으니까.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우리들에겐 풍성한 삶을 가져다 주지 못하니까 풍성한 삶을 가져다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더욱더 예배에 진지하게, 그리고 새벽 기도에 더욱더 뜨겁게, 그리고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 전파에 더욱더 힘쓰면서 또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에 더욱더 안간힘 쓰면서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